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노마의 우주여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는 음, 친구가 나와요. 어떤 친구가 나오냐? 바로 주인공 친구가 나오는데 이 친구의 이름은 노마? 로, 로마? 노마인 친구인데요. 노마는 너무 갑자기 우주로 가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우주로 막 달려가요. 우주선을 퓨 타고 갔는데 이 친구는 상당히 좋은 아이는 아니었어요. 왜냐면은 어, 항상 되게 비속어? 그런 거 많이 써가지고 좋은 아이는 아니었는데 우주선에 가가지고 많은 생물들을 만나는데요. 많은 행성들을 날아다니면서 안녕? 너 나랑 친구할래? 이런 식으로 먼저 다가가게 되는데 노, 노마를 받아주는 친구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욕을 쓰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여기 착한 세계에서 이렇게 비속어를 쓰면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겠죠. 사람들, 생물들이 좋아하지 않겠죠. 그랬더니 난 너 싫어. 뭐, 로마가, 노마가 짜증나가지고 뭐? 나, 나, 내가 싫어? 이러, 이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달토끼에게 갔는데요. 달토끼에게 가가지고 접근을 하자 달토끼는 얘네, 얘네들이 싫어했습니다. 왜냐면은 노마를 싫어했는데 노마가 아이 못난 토끼들 내가 한참 찾았잖아 이랬어요. 그리고 토끼가 우리 보고 못난이라고? 나 너 못난이들하고 안 놀아. 이래가지고 이 노마는 결국 혼자 남게 되고 집에 돌아왔더니 이 여기에서 만난 친구들이 펭귄, 토끼, 곰돌이 이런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문어랑. 그리고 마지막에는 문어를 만나는데 문어가 화나가지고 노마를 문어 입을 만들어요. 그리고 집에 돌아왔는데 집에 돌아오니까 문어 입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자기 침대에 올라가 있던 펭귄 세 마리와 토끼 두 마리, 토끼 그리고 곰 한 마리가 올려져 있었고 노마는 어? 이러, 이상하게 생각을 하고 좀 욕을 줄이려고 하고 끝나는 이야기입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노마가 비속어를 많이 쓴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 집에 돌아왔더니 침대에 만났던 인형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느낀 것은 첫 번째, 노마가 어, 안 쓰면 정말 친구가 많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이 침대에 올라가 있던 게 너무 신기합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노마는 왜 이렇게 비속어를 많이 쓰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 어떻게 우주선을 타고 저기까지 올라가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저는 욕을 쓰지 않아야겠고요. 식수약에는 여러분, 여러분도 노마의 우주여행을 읽어보세요. 그러면 노, 노마가 우주여행을 해서 친구를 하나도 못 사귀고 오는 이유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